운동 후에 먹으면 좋은 음식 열 가지. 안녕하세요. 앤드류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운동 후 먹으면 좋은 음식 열 가지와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운동 후에는 근육 회복과 성장, 지방 분해와 에너지 보충을 위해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 미네랄 등이 균형 있게 포함된 식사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일. 닭가슴살. 닭가슴살은 운동 후에 근육 회복과 성장에 매우 좋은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또한 지방 함량이 적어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이며 운동으로 인해 손상된 근섬유를 수리하고 증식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닭가슴살은 백 그램당 약 삼십 그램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으며 성인 하루 단백질 권장량의 절반 정도를 채울 수 있습니다. 닭가슴살은 구이나 찜, 삶아서 소스와 함께 먹거나 샐러드에 넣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 귀리. 귀리는 운동 후에 성장을 촉진시키는 아미노산인 글루타민이 풍부하게 함유된 음식입니다. 글루타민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여주며 근육 손실을 방지하고 회복을 돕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귀리는 백 그램당 약 십삼 그램의 단백질과 육십육 그램의 탄수화물을 함유하고 있으며 탄수화물은 운동으로 소모된 에너지를 보충하고 지방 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귀리는 밥이나 죽, 빵, 쿠키 등으로 만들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삼. 생강. 생강은 요즘같이 추운 날 챙겨 먹으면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줘서 건강을 챙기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운동 후에는 생강차나 생강 주스를 마시면 좋습니다. 생강에는 진저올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으며 이 성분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근육 통증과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생강은 체온을 높여주어 지방 연소를 돕고 소화를 도와주어 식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사. 커피. 커피는 운동 전에 마시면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운동 후에도 마시면 좋습니다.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피로 회복과 기분 개선에 도움이 되며 지방 분해와 에너지 생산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커피는 운동 후 한 시간 이내에 마시는 것이 좋으며 설탕이나 크림을 넣지 않고 블랙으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 우유. 우유는 단백질과 탄수화물이 적절한 비율로 들어있어 근육 회복과 에너지를 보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우유에는 칼슘과 인, 마그네슘, 칼륨 등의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뼈와 근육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유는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마시는 것이 좋으며 저지방 우유나 두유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 바나나. 바나나에는 탄수화물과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운동으로 소모된 에너지와 전해질을 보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바나나에는 세로토닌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의 원료인 트립토판이 들어있어 기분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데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바나나는 운동 후 한 시간 이내에 먹는 것이 좋으며 단맛이 강한 만큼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칠. 연어. 연어에는 단백질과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근육 회복과 성장, 염증 감소, 혈액순환 개선 등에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등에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연어는 구이나 스팀, 찜 등의 방법으로 조리하여 먹을 수 있습니다. 팔. 견과류. 견과류에는 단백질과 지방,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 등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근육 회복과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견과류에 들어있는 지방은 대부분 건강한 단일 불포화 지방산과 다중불포화 지방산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견과류는 아몬드, 호두, 캐슈넛, 피스타치오 등을 선택하고 소금이나 설탕이 첨가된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 그릭 요거트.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고 지방 함량이 낮아 근육 회복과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그릭 요거트에는 유산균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릭 요거트는 과일이나 견과류, 꿀 등을 넣어서 먹거나 스무디나 디프 소스로 만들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십. 달걀. 달걀은 단백질과 지방, 콜린, 비타민 B군 등이 균형 있게 들어있어 근육 회복과 성장, 뇌 건강, 에너지 생성 등에 도움이 됩니다. 달걀은 한 개당 약 육 그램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으며 단백질의 흡수율이 높아 근육 합성에 도움을 줍니다. 달걀은 볶음밥, 스크램블, 오믈렛 등의 방법으로 조리하여 먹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운동 후 먹으면 좋은 음식 열 가지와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운동 후에는 적절한 식사를 통해 몸의 회복과 건강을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에서 소개한 음식들은 운동 후에 먹으면 좋은 음식들이지만 개인의 목표와 체질에 따라 다른 음식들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운동 후에 어떤 음식을 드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